일은 별로예요. 고이 때부터 진짜 재밌어요.
고일 때가 이제, 아, 고일 때가 제일 재밌었어, 나는. 그, 아주, 아주 많은 일이 있었지.
전 지금이 제일 재밌습니다.
고도, 고일 때랑 고이 때가 제일 재밌어요. 그리고, 아니, 고일, 고일, 고삼 때가 제일 재밌다. 고삼 때는 그냥 뭐, 앉아만 있어도, 으- 은유 누나가 이렇게 말하는데, 앉아만 있어도 시간 확 지나간다 그러고. <laughs>
맞아.
그리고 고이 때는 이제 치- 재밌고, 고일 때, 고등학교 때가 제일 재밌어요.
나는 학교 다니는 거 되게 재밌어요.
고등학교 때가 제일 재밌어요. 고등학교 때가.
응,
하여튼 다음 질문
응.
읽어주죠. 질문이요. 젤로틴님께서 올리신 질문입니다. 상막별님, 살아가면서 가장 멘탈이 부서졌던 순간이 언제인가요?
멘탈이 부서졌다고?
멘탈이 부서져?
어, 멘탈이 부서진 적
음, 팔 부러진 적은 있는데. 음.
나도.
어? 퍽.
응?
아, 여러분, 즐겨찾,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 야, 뭐야. 팬아트 하나 더, 더 올라왔네.
아, 어, 봤어. 이거.
이걸로 해야지.
이거. 그래, 이거 내가 말한 거야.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 그, 여기 대화가 너무 웃긴 것 같아. 내 행동이랑.
됐다.
완전 귀여워.
근데 내가 어디까지 읽었더라? 나 모르고 새로 고침 눌렀어.
이거 어디까지 읽었냐면은, 젤로티님.
아, 죄송합니다. 맥이, 맥이 끊겼네요.
응.
멘탈이 부서졌던 순간이, 어, 없어. 솔직히 생각하면 없어.
어, 음, 부서졌던 거.
음, 음.
멘탈? 멘탈이면은 뭐 이렇게 하다가 되게 짜증나고 화나고 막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아, 그냥, 하, 멘탈이 부서졌다는 것도 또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힘드네.
그러게.
음, 없어.
뭐 어느 기준에 맞춰야 되냐?
다음 질문. 읽어줘.
네. 안재님이 질문. 저 이제 고이인데요. 인문계라서 고이 때부터 야자 무조건 해야 하는데 하기 very very 싫어요. 두 분은 야자 해요? 그리고 저 호, 저 한호전, 한호전이 어디야?
아, 한호전. 한국호텔 전문대학교.
아, 음.
내가 가고 싶은데. 하, 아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야자하세요. 야자는 꼭 하시고요. 공부 꼭 하시고요. 근데 한호전을 가고 싶다면은 한호전은 명법 면접 백 퍼센트래요. 그래가지고 면접 잘 보시면 돼요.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잘 쓰세요. 그리고 거기 한국 호텔 관광이나 그런 거 적합한 포트폴리오를 쓰셔야지 더 유리하겠죠?
전 한우전 가는 게 목표라서 포트폴리오도 그렇게 쓸 거고. 참고로 저는 실업계라서 <laughs>
음. 저도, 전 전문계인데 진학반이라서 야자합니다.
나 실업계에서 야자 안 한다다 안 한다능. 야자를 안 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 질문 읽어주세요.
야, 때리고 싶다.
왜? 나 야자 안 하는데.
나 씨, 때리고 싶다, 진짜.
<laughs> 하여튼 조르건님께서 올리신 질문입니다. 제가 교회에 다니는데 예배 시간 때 똥이 마려 참고 있다가 마치, 마치고 집 가서 싸, 싸려다가 바지에 싸질렀습니다. <laughs> 열여덟, 여덟, 여덟 살입니다. 죽을까요? 아, 죽을까요? 천국이면, 천국, 아니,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똥 싸게 해서 안, 안 받아주는 거 아닙니까? 라고 <laughs> 질문.
어, 근데 이거를 누가 봤어요? 누가 봤으면은요, 이러세요.
보면
아, 있잖아요. 제가 치질 걸려가지고 저 앉으면은 그냥 똥이 막 나옵니다. 이래요.
그렇게 말하면 더 이상하잖아.
아니, 그게 낫지. 그게 낫지. 야, 씨, 나 똥 마려고 나 참는데, 야, 나 똥, 똥 질었어. 이것보다. 아, 저 치질 걸려가지고 저 안다 쌌습니다. 이게 낫지.
그래, 더 웃기잖아. 변명을 왜 해? 변명 안 하는 게 낫지.
그래? 야, 그래도. <laughs> 아, 제가
그렇게 말하면은 그냥 그,
괄약근이 풀어서.
그, 그, 그거는, 그거 똑같은 거야. 학생인데 선생님한테, 아, 제가 흡연 전에 가래가 껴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건 똑같은 거야. 쓸데없는 걸 말하는 건 똑같은 거잖아.
진짜?
어, 아니, 나 담배 피운 거 걸린 것도 아니야. 갔는데, 아, 저 담배 펴가지고 가래가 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건 똑같은 거야. <laughs> 펴라.
아니야, 이거, 이거 해. 아, 저, 저 어제 높은 산에 올라갔다가 저 피똥 쌌는데 재채기하다가 똥 쌌어요. 이래요. 그냥.
그거랑 똑같은 거야.
아, 그래?
쓸데없잖아.
아, 그래? 아, 그렇구나.
하여튼, 아, 씨발, 다음 질문.
<laughs>
다음 질문 사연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다음 거 읽어주시죠.
네, 지전 큐티짱짱님의 질문요. 두 분께 물어봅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후회 되는 거나 부끄러워.
부끄러운 거. 음, 아, 이것도
후회하는 거랑 부끄러운 거? 후회? 후회?
후회? 음.
사람은 여러 가지 후회할 짓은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뽑자면은 음,
아, 너무 감성적으로 들어갈 것 같아, 나는 또 이 질문에. 아, 진짜.
아이, 참.
아, 참, 이놈의,
아, 네가 말하니까 나도 들어갈 것 같잖아.
이놈의 감성은 죽질 않아. 아, 젠장.
아, 진짜 난 너무 풍부해서 아, 눈물 나온다 갑자기.
아, 아,
아,
아. 전에 사귀었던, 아,
아, 아, 어제 그 명동거리.
아, 전에 사귀었던 여자애가.
아, 어제 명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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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진짜 감성 잡는다, 진짜.
아, 씨. 아, 맞아. 이거 이 질문 삼, 사, 여덟, 아, 아홉 시 한 이십 분까지만 하고 마인팜 이제 유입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없어요, 솔직히 생각해도 싫고. 자, 두 분 계속 질문 받으시길래 이거 더빙해주세요.
나 안 보여. 어, 보인다.
<laughs> 네가 여자 할래?
<clears throat> 그래?
그래.
선택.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겨울밤. 빵!
자, 자, 자.
두리번.
자, 다시 처음부터.
그래.
시작.
선택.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겨울밤. 두리번 두리번.
아주머니, 무슨 걱정이 되는 문제가 있습니까?
어휴, 눈보라 때문에 제가 내려야 할 정거장을 놓치면 어쩌나 해서요.
제가 이 일은 잘하니까 걱정 마십시오.
음, 감사합니다.
네, 내일 정거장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 얼마 달리던 기차가 멈추었을 때. 읽어!
너야, 아주머니 빨리 내리십사 하면 내가, 어, 여, 여긴가요? 이래야지.
아, 그래?
어.
아주머니, 빨리 내리십시오.
어, 여, 여긴가요?
신사는 여인과 아이가 내리는 것까지 친절하게 도와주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빵! 그런데 얼마를 가다가 기차가 다시 멈추는 것이었습니다. 응? <clears throat>
땡땡역에서 내리실 분, 빨리 내리십시오. 어?
예?
빨리.
그럼 조금 전에 정차했던 곳은 어디였소?
아, 고, 고장나갖고 잠시 멈췄던 어, 허허벌판이 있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어떤 목소리지?
얼,
얼마 후 그 여인가는 <laughs> 야, 너가 해봐.
얼마 후 여인과 아이는 얼어 뒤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물론 그 신사는 친절하게 길을 알려주고자 했습니다만 선의의 실수가 다른 사람의 대집으로 몰아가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 앞서 일차적인 잘못은 그 여인에게 있었습니다. 바, 바른 정거장 개씨발 아니고. <clears throat> 다음 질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웃기다. <clears throat> 파덕님이 사연 레알. 제가 당구채로 칠십 대를 맞았어요. 시원해요. Good. 아, 이분이 그래갖고 당구채로 칠십 대 맞아갖고 똥 지렸습니까?
아, 왜 또 똥으로 흘러가?
아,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나네.
왜, 왜 또 똥으로 흘러가?
몰라, 아까 그 사연이랑 겹치는 것 같아서.
칠십, 당구채로 칠십 대 맞으면 진짜 뒤질 텐데.
엉덩이에 신경이 다 이제 느슬려가지고 변, 변 보고 싶어도 그냥 싸네.
아, 아, 다음 질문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비디아님께서 또 올린 글이, <clears throat> 글입니다. 우리 사촌형이 군대에 갔는데, 아, 아직 배치는 안 됐어요. 그런데 인터넷에 나왔다는데 군대가 어디 있는지 몰라 검색을 못해요. 왜일 것 같습니까? 뭔 소리지?
어, <laughs>
지금 바, 받침이 안 맞아가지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나도 몰라. 그러니까 사촌이 군대 가가지고 아직 배치가 안 됐대. 근데 인터넷에서 나왔는데 군대가 어딘지 몰라서 검색을 못했대. 왜일 것 같습니까?
초등학생 분이셔가지고 제가 받침 지적을 좀 해드려야 되는 건가?
형 살을 안 빼서
나도 받침 잘 모르긴 하지만 군대에 갔는데 어, 아직 배치는 안 됐어요.
그런가요?
그런데 인터넷에서 나왔다는데 네, 군대가 어딘지 몰라 검색, 검색을 못해요. 왜일 것 같습니까? 뭔 소린지 <laughs> 아직 이해를 못하겠어 말을.
내가 어린아이로 돌아가고 한번 생각해볼게.
안 돼. 그럴 그럴 수가 없을 거야 너는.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그래. 형이, 사촌 형이 군대를 갔어. 근데 배치가 안 됐는데 어딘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 동생이 인터넷에서 검색을 했는데 형이 안 알려주니까 어딘지 모르는 거지. 근데 그게 왜냐? 형이 살을 많이 빼서 그런가? 그러니까 이거는 어, 안 되겠습니다. 네. 하, 하늘, 하늘님, 어, 음,
이거 레이튼 교수의 그거 문제 푸는 것 같아.
이거, 이분은, 음, 하, 이분은,
넘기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를 만들어서 냈어.
음, 비둘기님이, 음, 성대모사 드립 하나 생각났는데, 사목별님, 아리 죽는 소리 성대모사 한번 해주세요. 아리 죽는 소리요?
요즘 요즘 정지가 유행이라던데 상마뼈님도 한번 가셔야죠. 난 정지 먹었잖아 이 씨팔년아. 알이 죽는 목소리래.
여기서 하면은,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왜? 하, 하길 바라, 바랄 텐데 사람들이.
아니, 네 방송이잖아.
뭐 어때?
싫어.
왜?
창피해.
뭐가 창피해?
싫어.
왜?
창피해. 하지 마.
그래?
그래.
여러분 하기 시키세요. 막별, <laughs> 막별 방송 가서. 하여튼 다음 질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억의 과자 상마님께서 올리신 글입니다. 신청은 먼저 싸드려도 되나? 스탠팅 에그의 그 자리에 있어 부탁할게요. 상마별님의 가장 기억에 가장 남는 추억의 과자는 뭔가요?
착하니.
어, 어, 나도.
어, 완전.
나 그거 하트 모양 초콜릿 그거 반, 어, 반은 하얀색이고 반은 초코색.
아, 그거, 그거 스푼으로 이렇게 떠먹는 거. 그거 알아? 그거 라면인데 이렇게 막 스프 이렇게 부셔가지고 어, 막 그거랑 착한이랑 같이 섞어 먹으면 맛있다?
라면, 라면 땅, 라면 땅. 아, 진짜?
어, 진짜 맛있어.
오, 진짜.
그거 봉지 뜯어가지고 라면 이렇게 잘게 부셔. 착한이 한 개를 넣어. 같이 또 부셔. 그리고 또 넣어. 또 부셔. 이제 세 개째 다 넣잖아.
어, 헐.
그, 그걸 먹어. 진짜 맛있어.
전문가네. 연금, 연금술사네, 씨발.
완전 맛있어.
와.
짱.
<clears throat> 나는 오다리. 백 원짜리 껌 그 열 개 있는 거. 어떤,
어, 저 신호등 사탕이요.
그거 너무 잘 깨물렸어.
그리고 그, 나 어렸을 때 그, 막 이렇게 알약처럼 이렇게 그런 불량식품도 있고,
어. 음,
물약통에 들어있는 그 약간 캔디류 같은 그런 것도 있고, 맥주 사탕도 어, 맛있고, 그, 그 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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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인팅 사탕인가?
그래.
페인트, 페인트. 그런 사탕도 있고.
하여튼 다음 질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린감님께서 올리신 질문 아닌 사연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질문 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방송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도 내년이면 대학도 하고 하는데 <clears throat> 아직까지 특기나 개인기가 없네요. 한 일, 이 년 전까지는 막 노홍철 성대모사라든지 하긴 했는데 요즘 목소리가 좀 변해서 그것도 잘 되지가 않네요. 그래서 개인기나 특기 같은 거 좀 만들거나 찾아야 하는데 생각처럼 잘 되지가 않네요. 어찌해야 할까요? 음, 요즘 엘오엘 대세잖아. 엘오엘 성대모사 찾아요.
음,
엘오엘 성대모사가 참 좋죠.
음.
나, 어, 나 못해. 근데 성대모사 같은 거.
아, 진짜?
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나, <clears throat> 럭스, 아리, 어, 아무무, 어, 무튼 있어.
시도도 한번 안 해봤어.
아, 진짜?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우선, 아우, 자기 목소리에 어울리는 거 찾는 게 찾기 진짜 힘들 텐데.
응! 그거 어울리는 목소리 찾기 힘든데, 하나씩 다 들어보면서 톤을 맞춰가면서 해보세요. 되는 거 있어요.
<laughs> 그럼 막 오그라들 것 같아.
음, 그렇긴 한데 나는, 나는 해야 돼. 난 해야 돼.
그래, 그래, 그래. 내가 가져가겠다. <laughs> 내가 가져가겠다. 하여튼 신청곡은 피에스와이의 코리아지만 제가 일- 지금 이제 삼 분밖에 안 남았죠? 다음 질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질문 텔스님께서 올리신 글입니다.
음,
북한이 시끌시끌하잖아요. 우리 형이 사월 이일에 신체검사 왔는데 <laughs> 우리 형이 군대 있을 때 전쟁 나면 어떡하죠? 뭐 어떻게 하지?
어, 내일 모레 가시는 분들 있으니까.
심지어 내일 가시는 분도 있어요.
네.
예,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다음 질문 읽겠습니다. 놀이터 짱짱님께서, 아, 니가 읽어.
두 분께 물어봅니다. 웹툰 보시나요? 보신다면 뭐 보는지. 저 사랑일까 보고요. 저 오렌지 마말레이드 보고요.
저는, 저는 이제 엿보기 구멍 보고, 죄송합니다.
스펙트럼 분석기 보고. 그, 그거, 그거 아니냐?
뭐.
그 국장님을 보는 거 아니냐? 나 그, 나 그 최근에 알았어. 나 자꾸 막 그런 소리 나오길래 뭐지? 막 녹방, 녹방 찾아봤다? 근데 막 그런 막 드립이 나와. 게임하면서도 뭐지? 이러고 찾아봤는데, 아,
엿보기 구멍은 망가가 아니야!
성인 만화라고, 성인 만화.
그래, 내가 국장님한테 물어봤어. 국장님한테. 국장님, 엿보기 만화가, 엿보기 그 구멍이 뭐야? 그러니까 성인 만화래. 그래, 국장님이 여기 있네. 국장님이 그랬어, 성인 만화라고. 그래, 나 그때 참, 뭐지?
아,
이러다가,
여보, 이거 뭔가 만화가 아니야? 성인 만화. 아, 그게 이렇게 웃겼지, 씨발.
어?
아, 웃겨. 아, 아이. 아, 나 다음 질문도 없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맛보라. 그러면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
그래,
사김팜, 상막팜,
그래, 그래. 야, 내 이름 왜 안 붙이냐?
상막팜.
아, 그렇구나.
어,
아, 그렇구나.
아, 시청자 유입.